지난번에 정기신을 제3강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4강이 질병과 치유 쪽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제10강까지는 전부 다 이론 설명입니다. 이렇게 10강까지는 이론으로 설명하고, 다시 이제 10강부터 11강부터 한 20강까지는 이제 본격적으로 밑에 이제 호흡법, 운기법, 축기법, 그리고 집중법, 그리고 이완법, 그 다음에 운기 조식하는 이 방법들을 갖다가 자세하게 한번 쭉 다시 한번 10번에 걸쳐서 쭉 설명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질병과 치유 제4강 그쪽에서 인간들이 질과 병을 이야기할 때 병은 내가 만드는 거고 질은 밖에서 들어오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전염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괴질, 이질 하는 이런 질들은 밖에서 들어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들어오는 것을 내가 병으로서 내 생각이 질을 들어오게 만들기 때문에 질과 병은 구분이 어려운 겁니다. 이렇게. 근데 그걸 어떻게 아느냐. 그래서 그 아는 그 방법을 우리 신이 밝아질 때 생각 에너지가 눈으로 보이는 것은 빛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생각은 내가 그냥 머릿속에 뱅뱅 도는 한 파동 형태로 이제 뇌파란 이름으로 이 생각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물리학적 개념이고, 그 생각을 깊이 들어가서 집중을 하게 되면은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대뇌와 좌뇌, 우뇌 이 사이에 빛의 에너지가 뭉쳐가지고 느끼지는 못하지만은 그 안에 존재를 하고 있는 이 빛의 집합체, 이것들이 한번 빵 하고 터지면서 머리가 환해지는 경험이 올 때, 이건 우리가 신이 밝아졌다, 신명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이게 그 올라가는 그 과정은 정이 충만해가지고 그 에너지가 계속 번쩍번쩍 하면서 이제 힘, 소위 말하는 정력이라고 이름 붙여진 파워, 에너지의 파워가 온몸으로 가득 찼다가 그것들이 마음 공부하고 연결돼 가지고 가슴에 기가, 즉 기의 파동하고 같이 연결됐을 때에 이게 몸 전체가 마치 파충류가 숨을 쉬듯 몸이 숨을 쉴 때 이거 우리 기가 숨을 쉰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입니다. 이렇게 그 기가 숨을 쉴 때 나중에 뇌도 같이 그래서 맥으로서 끔뻑끔뻑하게 되다가 어느 순간에 번쩍하면서 빵 하고 빅뱅을 체험을 합니다. 이렇게. 그 내가 빅뱅을 체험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그때부터 환해지고 밝아지기 때문에 신명이라고 이름을 붙이죠. 신이 밝아졌다.
그래서 지난번에 무주에서 이제 박 교수가 그 빅뱅 체험을 하고 갑자기 막 이때 보통 인간들은 나타나는 행동은 울으면서 울음으로 나타나지 이렇게. 나타나고 난 다음에 빛의 일루미네이션, 그 빛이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상들을 보게 되거든요. 그럼 그 상을 보는 것이 이게 제일 처음 일반인들에게 뜨는 것은 내 몸 곳곳에 파동의 에너지 곳곳에 녹아 들어있는 우리 조상들의 에너지, 돌아가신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정조, 고조 그 이상의 할아버지 그 영적 에너지들이 먼저 이렇게 빛의 형태로서 드러났다가 사라졌다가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뭔지 모르고 일반적인 이제 산기도를 열심히 하는 무당들은 거기서 갑자기 이제 이 뭐 4대 5대 조상들이 확 뜨면은 다 할아버지 또는 뭐 어떤 그 무사계급의 장군들, 뭐 어린 동자들 이런 모습들이 자꾸 뜨기 때문에 이것들이 자기를 갖다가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어떤 매개체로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나타나는 빛의 일루미네이션에 드러나는 인간들의 상을 무당들은 그걸 신으로 모시고, 우리 수련자들은 내 안에 들어있는 존재를 존재케 한 모든 경험과 체험들이 있는 사람들이 다 내 속에서 드러나는 현상을 보면서 이게 신이 밝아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 스스로가 이제 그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저 역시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뜨고 나타나고 사라지고 하고 잘 모르다가 이제 확인 작업을 들어갔을 때에 그때 살아계신 삼촌께서 이제 그런 모습은 삼촌의 할아버지, 말하자면 정조 할아버지가 바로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주면서 그 뒤에 나타나는 또 다른 여러 가지 형상들을 바라봤으면서 아, 현재의 내 안에 존재하고 있는 이런 모든 에너지들은 내가 어디 허공에서 내 혼자 뚝 떨어져 나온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이 조상과 내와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다는 그 사실 확인 작업에 한 것이 신이 밝아질 때 처음 드러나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밝아지고 나면은 거기서 이제 그동안에 제가 머릿속에 잡고 있던 의문점들, 왜 태어났는가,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길인가, 그리고 죽고 난 다음 어떻게 되는가 등등 존재의 시원을 찾아가는 질문을 하게 되면은 어떤 때는 안에서 내면의 소리로서, 어떤 때는 빛의 일루미네이션으로서 이렇게 상으로서 이렇게 탁탁탁 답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정충기장 신명이라고 하는 이 세 과정에 허까지 가지 않더라도 신명 과정까지의 빛의 덕도 체험을 하게 되면은 내가 의문나고 살아가는 방법들이나 지금 여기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여러 가지 답들을 자기가 확실히 얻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얻게 되고 나면은 이제 수련의 이 끄트머리에 다 온 줄 알고 멈추게 되는데, 그 멈춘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자기가 만든 삶을 어떻게 즐기느냐 하는 것에다가 이제 화허의 과정으로 들어가는 거고, 우리 전통 선도에서는 그걸 공완이라고 이야기했죠. 공완의 그 원래 뜻은 남을 위해 살아라. 그리고 남이라는 사람보다도 내 주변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위해서 살아라 하는, 이게 이제 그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때 뭐 이거는 참 뭐 지나가는 말로 가십성 형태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어떻게 사는 것이 이 인생을 바르게 사는 길인가 하는 것을 이 신이 밝아지고 난 다음에 처음에 한번 질문을 탁, 제일 첫 질문을 던졌을 때에 아주 내면에서 일어나는 느낌으로서 답을 줍니다. 어떤 인간의 소리로서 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느낌으로서 어떤 느낌을 줬냐면은, 그저 존재하라. 어떻게는 네가 만든다. 이게 답이었습니다. 이렇게 존재하라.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제가 또 질문을 한 게, 태어나기 전에 나는 뭐였냐, 또 죽은 이후에 나는 뭐였냐, 그 삶의 여러 가지 방법들의 이 몸은 무엇인가, 그 생각이라는 건 무엇인가 등등 이렇게 많은 질문을 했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도 똑같이 느낌의 형태로 다가오게 되더라고요. 그럼 그 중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어떻게 사는 그 답은 존재이지만은 존재는 또 어떤 방법으로 존재를 하느냐. 이게 소위 말하는 철학적 질문이지만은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속에서 일어나는 끊임없는 질문이니까 간단하더라고요. 몸이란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도구이다. 도구. 그 도구는 내가 생각으로 만들어낸다. 몸은 내 생각을 펼치는 도구이고, 그 도구를 통해서 외부 에너지를 받아들여 가지고 내 생각으로 다시 저장을 하고 환류시키고 하는 끊임없는 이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삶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이지, 그 삶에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삶이 아니다라는 이 답을 확실히 받았습니다. 이렇게. 그 과정에 어떻게 질과 병이 생기냐 하는 이 문제였는데, 이게 죽을 병이 있고 죽을 질이 있고 그 다음 내가 이 세상을 몸을 마지막 낳고 있는데 몸을 버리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내가 몸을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만든 몸을 해체하는 그 과정을 내 안에서 스스로가 또 만들어내더라. 그럼 그 만들어내는 걸 단어로 이야기할 때 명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렇게. 그 명 중에 숫자를 붙이면 수명이 되죠. 아, 이게 나는 그저 존재를 위해서 이 몸을 가지고 이 땅을 즐기고 살아가는 바, 몸을 해체하는 것은 내면에 강력하게 프로그램된 명의 프로그램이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나를 해체를 하는구나. 그래서 질과 병을 가지게 되는 것 자체가 몸을 해체하기 위하여 내 스스로가 선택해서 이 정도 경험을 해가지고 아픈 경험도 해보고 싶고 아픈 사람의 생각 에너지를 내가 해보고 싶고 하는 이런 싶다라고 하는 그 표현들이 결국 나를 속으로부터 장부와 세포를 굳게 만든다. 이것이 병이란 개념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 운명의 프로그램이 질과 병의 프로그램이나 탄생이나 죽음이나 이 모든 게 이 순환, 서클대로 돌아가는 그 에너지 한 중심에 내가 내면으로부터 강력하게 저장해놓은 생각 에너지의 그 믿음이 모든 나를 형성을 하고 이 삶을 펼쳐가는 기초가 된다는 사실이 신이 밝아지고 난 다음에 제가 얻었던 질문의 그 답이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정충이나 정을 충만하게 하는 방법이나 기를 장하게 하는 방법이나 신을 밝게 하는 그 방법은 생각으로, 소위 불가에서 말하는 간화선의 방법으로 생각으로 끊임없이 집중을 하면서 나를 바라보고 어쩌고 하는 그 과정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거의 어렵다고 저는 보게 되는데, 그 생각을 조정하고 통제하는 것은 생각을 집중을 통해서 생각 자체를 에너지로 만들어야 그 생각의 근본을 들어갈 수 있다라는 답도 얻었기 때문에 선도의 가장 핵심이 글로 들어가는 방법을 서로가 공유하고 선도를 통해서 깨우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냐는 방법을 전파하고 한 것들이 결국 보정, 지명, 통성, 공완 이 네 가지 과정을 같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첫 시작부터 도란 무엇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도인가, 그리고 도의 방법론의 정기신이란 무엇인가, 정기신을 하고 나가는 과정에 우리 인간이 일어날 수 있는 질병과 치유는 어떤 면이 있는가, 그 다음에 그 질병과 치유 모든 이 정기신허의 과정으로 쭉 통과하는 그 하나의 쫙 하나의 맥은 가장 중심에 내가 생각으로서 모든 것을 만들어내고 펼치고 경험하고 이 삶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된다 하는 이 사실이 가장 중점이고, 그 다음에 인간들이 가장 겁을 내는 그 질병과 죽음, 이 사실 자체도 내가 만들어내는 명예 프로그램의 일부분일 뿐이다. 그럼 안에 있는 생각이란, 나의 생각이라는 이 존재는 뭐냐라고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은 우리가 종교에서 말하는 영생입니다. 영생. 생각은 항상 존재하지, 처음부터 끝까지 존재를 했지, 이게 생과 멸, 어디에 생각이 일어나고 어디에 생각이 죽고 하는 게 없습니다. 단지 우리의 생각은 몸을 가지고 있을 때의 그 생각을 생각으로 이해하지, 몸 안으로서 생각을 완벽하게 탁 다운시켜 놓았을 때의 그 생각, 우리 허와 무라고 이름 붙여진 그곳이 절대 영역이고 하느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밖으로 드러나는 생각이 아닌 감추어진 생각 또한 생각인 것이죠. 그래서 감춰지고 보이지 않는 이 생각 자체를 무와 허 영역이라고 표현하지만은 이 무와 허는 내 스스로가 모든 것을 만들어내고 창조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전부 다 품고 있는 에너지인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그 무와 허 영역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없는 무가 아니라 모든 것을 창조해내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무라고 자기 스스로에게 완벽하게 이해를 시키십시오. 예를 들면은 우리가 깊은 숙면을 취했을 때는 잠자는 그 시간과 깨어나는 그 시간과 그 사이에 있는 7, 8시간의 그 공간은 우리가 7, 8시간 잠을 잤다라고 하는 개념이 없습니다. 단지 깨었을 때에 우리가 만든 이쪽 시간과 저쪽 시간을 보고, 아, 이게 내가 8시간 잤구나, 6시간 잤구나라고 그때는 표면의식으로 이해를 하지만은 그 7, 8시간 동안 내가 완벽하게 숙면을 취했던 그 시간은 절대의 허와 절대의 무영역에 내 스스로가 그대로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은 그 7, 8시간의 숙면을 취했던 그 시간의 그 생각의 무와 허는 나일까요? 나 아닐까요? 그것도 나거든요. 그럼 내 안에 절대 영역에 들어가 있는 그 절대 무와 허의 영역도 내가 가지고 있고, 깨어나가지고 듣고 보고 오감으로 확실히 갖고 있는 이것도 내가 가지고 있고, 또 깨어나지는 않았더라도 우리가 꿈이라고 이름 붙여진 의식이 벌이는 각종 놀이가 그것도 또한 낸 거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나라고 하는 존재는 절대의 영역에 무의 영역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꿈으로서 의식을 마음껏 펼쳐내고 있는 이 의식의 영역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바깥으로 몸이라고 하는 다섯 가지 감각을 가지고 외부를 인식을 하고 체험을 하는 몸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있는 이 또한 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 제가 도를 닦고 할 때 마음의 영역을 이야기할 때 절대의 마음 영역과 그리고 모든 정보를 가득 포함하고 있는 꿈의 세계에 닦고 있는 정보 영역, 그리고 눈을 뜨고 감각이 살아있을 때 바깥으로 모든 감각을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맛보고 하는 이 영역 자체도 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내가 가진 그 전체를 우리는 딱 단어로 표현할 때 하나라고 이름 붙입니다. 하나. 이게 종교의 영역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되고, 우리 선도의 영역에서는 하나로 시작됐을 때 그 시작된 하나도 없었다 하는 천부경의 첫머리가 그 도의 개념 잡는 첫 시작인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하나의 관점에서 절대 영역과 정보의 영역, 무의식의 영역을 쫙 내가 가지고 있는 존재라면은 몸을 가지고 이 땅을 경험할 때 살아가는 방법에서 우리가 통상 이야기하는 행복의 개념, 이걸 이해가 되면은 몸을 가지고 있는 이 사실 자체가 절대 행복이라는 이 자기 확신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하고 도반들이나 일반인들이 전부 다 한마디로 갖고 있는 이 생각을 확실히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제가 수행한 그 결과, 그리고 내면과 대화한 그 결과를 지금 기록으로 남기는 이유가 삶의 형태에 있어서 자기 자신이 불행하다, 나는 왜 이래 고난의 짐을 많이 짊어지고 가는가, 왜 남들은 금수저이고 나는 흙수저인가 하는 등등 태생적 한계를 원망을 한다거나 자기 자신이 닥쳐오는 이 모든 현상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이런 것들을 딱 하나의 기준으로 보라고 제가 이 방송 기준을 만든 겁니다. 뭐냐? 모든 것은 내가 만드는 거다. 내가 현상을 끌어들인다. 이렇게 빚을 지고 고생을 하는 거라든지, 내가 이 악한 마누라나 나쁜 남편을 만나가지고 고생을 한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내가 만들어서 그 자체를 경험을 해서 생각에 하나하나 쌓아놓고 그걸 즐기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행복의 개념이 뭐냐? 만들어서 경험하는 이거는 내가 선택해서 이런 현상을 끌어들여 가지고 모든 것을 만들기 때문에 불행이다 행복하다 하는 이 개념 자체가 머릿속에서 없어집니다. 이게 마치 지우개를 지우듯이 모든 것은 행복한 겁니다. 이게. 내가 존재하는 이것은 어떤 형태의 삶을 살아가더라도 자기 자신은 최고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내가 도를 닦고 열심히 도인의 생활을 하건 서울대 노숙자로서 열심히 빌어먹고 살든 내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신나게 한번 사람들을 갖다 조정 통제해서 살아가든 장군에 대해서 호령을 하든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해보든 살인자든 살인을 당한 자든 이 모든 형태의 삶은 만들어서 그 사실 자체를 경험하는 즐거움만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걸 자기 스스로를 학대해서 나는 왜 이럴까 하는 그런 식으로 살아가서는 가는 것은 이 절대 영역에 가본 사람만이 별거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이 밝아져서 제가 받았던 인간 삶에 대한 전체적인 통찰의 부분은 그저 존재하라. 삶에 있어서 살아가는 모든 형태는 내가 만들어서 즐기는 것이다. 요거를 강조를 하면서 오늘 <clears throat> 제5강 행복의 최고 조건은 그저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서 강의를 마칩니다.